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국전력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17일 오후 4시 46분이고요. 종목코드는 015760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한국전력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좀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좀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종합적으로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보시면 이거 한국전력이거든요. 일단 월봉부터 먼저 볼 필요가 있어요. 이거 보면은 이제 역대급 저점에서 반등해 나가려고 하는 모습 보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한국전력은 제가 장담하는데 절대 안 망합니다. 나라가 망하면 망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망하더라도 나라가 망한 다음, 아니 나라가 망한 다음에도 뭐 나라가 망하더라도 그 뭐 점령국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점령국도 전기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전기 쓰려면 한국전력 갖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망해도 한국전력은 안 망하겠네요. 그렇게 이제 될 수가 있겠고, 그런 일은 안 발생해야겠지만, 어찌됐건 한국전력은 <laughs> 나라가 망해도 안 망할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역대급 저점이었어요. 원래는 여기서 지지 반등이 됐어야 됐는데 그러지 않았죠. 왜냐면 그 지수 자체가 무너진 거예요. 지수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에 요런 느낌으로 이제 갔다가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는 식으로 지금 이제 잡혀가고 있는 모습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 이제 상황 보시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엄청 많이 떨어졌던 모습 보여줬다가 지지 반등이 되면서 이제 정배열로 이렇게 우상향 그려가면서, 정배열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우상향 그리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이 돼요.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른 적이 있는데, 요건 이제 연료비 연동제 때문입니다. 연료비 연동제에 의한 강세. 국제 유가가 오르면 전기료도 올라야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런 것 때문에 그 연료비의 가격 변동분을 전기세에 반영하겠다, 이제 그 뜻입니다. 원래는 그러지 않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누진세 적용되듯이, 그러니까 가격이, 그 연료 가격이 얼마가 됐든 간에 내가 쓴 만큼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쭉 갔다가 쭉 올라갔다가 쭉 올라갔다가. 약간 좀 비현실성이 있는 거였는데 그게 지금 박정희 시절부터 계속 유지가 되다가 박정희 시절에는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지금도 맞을 것이냐, 그게 아니다라는 이제 사회적인 공감이 되면서 연료비 연동제가 된 건데, 일정 부분 이제 우리 국민들한테도 분명히 이득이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석유값 자체가 굉장히 좀 떨어졌던 적이 있어서 그럴 때는 전기세가 굉장히 싸야 되죠. 그런데 이 에이펙이라는 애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국가 단위의 담합하는, 그러니까 석유 담합 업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쉽게. 얘네들이 감산을 해요. 그냥 석유를 좀 덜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수요가 100이었다. 코로나 터지고 나서 석유 수요가 50이에요. 네? 그러면 원래는 이 석유를 이 100만큼 한 90 정도 생산했더라면 이게 갑자기 줄었는데 90이니까 40만큼 남으니까 이게 석유 가격이 막 마이너스 가격까지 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산을 해서 한 20만 생산하자. 그랬더니 이제 석유 가격이 다시 70달러 터치하고 뭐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물론 이제 전체적인 매출은 줄어들지만 순이익률은 똑같아진 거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 우리 국민들한테도 다시 이제 악영향이 될 수가, 이 70달러에 준하는 비용을 우리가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3분기 전기요금을 이제 동결합니다. 저는 이거 이해해요. 왜냐면 지금 이제 곧 있으면 대선이잖아요. 대선이 된 상태에서 여름에 전기세가 엄청 많이 나오면, 아니 뭔데 전기세 이렇게 너네는 뭔데 나라 살림을 어떤 식으로 하길래 전기를 이런 식으로 걷어가냐, 어? 밀린 세금이나 걷어 이 자식들아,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 형님들 저희가 임금 동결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네, 전 이해합니다. 그런 다음에 대선 끝나고 이제 초임 정부 들어서면 다시 이제 연료비 연동제로 갈 거예요. 왜냐? 그러지 않을 거면 뭐하러 연료비 연동제로 법 바꿉니까? 법을 안 바꾸는 상태에서 누진세 적용된 상태에서도 전기요금 동결할 수 있어요. 정부 재량으로. 왜냐면 이거 한국전력 오너가 오너 마음 아닙니까? 상품 가격 어떻게 정할지? 한국산업은행 대한민국 정부 기획재정부가 오너인데 오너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적자가 나든 안 나든 뭐 적자 난대로 한국전력이 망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동결하겠다. 하지만 동결을 계속하려 치면은 법 자체를 굳이 바꿀 필요도 없었어요. 법을 바꿨다라는 거는 그냥 일로, 그러니까 오피셜로는 연료비 연동제를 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연료비 연동제로 가면은 한국전력 매출 늘어납니다. 예. 이건 100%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전기세 조금 더 많이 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상황은 솔직히 한국전력을 어떻게 보면 재무구조 좀 더 이제 좋게 만들어 줄 수 있겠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상단에 배너가 있습니다. 요걸 이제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 회사 차원에서 매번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18일이니까 18일 기준, 아니 17일이니까 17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그런 이제 공지사항 같은 것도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쭉 이제 내려봤을 때 장 5분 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공항, 태웅로직스, JC케미칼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예, 이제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보통 이제 2개에서 3개 정도의 종목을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JC케미칼 나오자마자 한 6분 지나서 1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좀 이제 시범 삼아서 리딩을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좀 잡기 어려운 그런 이제 종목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이제 잡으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이제 낼 수 있는, 뭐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를 하는 전문가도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보고 싶으시면 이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테마주 검색기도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만든 이제 그런 이제 어플인데요. 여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다 됩니다. 보시면 이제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 뭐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쭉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이런 거 이제 다운로드 이제 누르시면 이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